말씀 한절 호흡 묵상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삼 분 동안 묵상하면서 읽기, 먼저 읽기 묵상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. 요한복음 삼 장 십사 절 위주로 말씀을 읽습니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.
네, 지금부터는 암송 묵상 삼 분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자, 이번에는 오 분 동안 질문 묵상 일어서서 들어가 볼게요. 어깨 너비만큼 벌려주시고 뒤꿈치 툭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툭툭툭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질문 묵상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한 발 앞으로. 그대로 자리에 앉아 보실게요. 기도 묵상 삼 분.
한 분 동안 침묵 묵상.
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하나님을 만나는 길, 진리, 생명 예수님을 보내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, 하게 하시고 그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응답하시겠다 약속하신 그 약속을 주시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내일도 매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다가 하나님에게 주신 길과 진리와 생명의 응답을 보게 하옵소서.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왼손 오른손 벌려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손을 문질러 눈 위에 날숨 들숨, 눈 크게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. 다시 문질러 눈썹 뼈에 묵직하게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날숨. 눌러서 얼굴을 손가락 사이 귀를 넣고 시몬 베드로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. 툭툭툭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. 네. 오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셨는데요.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예수님만 하나님을 만나게 하나님을 인도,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어, 열어주는 길이시고 그분만 생명이시고 그분만 진리이구나. 그래서 다시 한번 더 확인하면서 길과 진리와 생명에 대해서 성경에서 조금 더 해석하고 분야기를 길을 알려주는 사람, 이제 그 역할을 했던 사람이 선지자였죠. 또 생명을 주관하고 생명, 생명을, 어, 생명을 어, 들여서 제사를 드리기도 하고 또 어, 질병 걸린 사람들이 생명이 살아나고 회복되는 것을 확인해 준 역할을 했던 것이 제사장이었죠.
네. 그래서 어, 이 길은 선지자를, 생명은 제사장을, 그럼 진리는 어, 무엇일까라고 좀 찾아봤을 때 변하지 않는 사실도 진리지만 진리란 뜻을 풀어서 히브리어로 풀면 하나님만 영원한 왕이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길이요, 진리요, 생명이요, 예수님만 선지자요, 왕이요, 제사장, 이 세 가지를 하신 분이라는 것을 말, 말해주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은 하나님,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나는 그리스도 일을 하러 온 그리스도다라고 이야기하신 거로 더 들렸습니다. 여러분 오늘 어떻게 묵상하셨나요? 묵상 속에 깊게 은혜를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하면서 내일 뵙도록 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말씀 한절 호흡 묵상.